안녕하세요. 데이터위자드입니다. 여러분, 회사에서 엑셀로 일정 관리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대부분 일정 시트 따로, 대시보드 따로 관리하시고 수동으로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관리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시대는 끝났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스핀 단추를 통해 월이 자동으로 바뀌고 대시보드 형태의 캘린더 셀에 안녕하세요를 타이핑하고 지난달로 이동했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오면 이렇게 아까 적었던 안녕하세요가 그대로 보이게 됩니다. 신기하죠? 자, 오늘은 이제 저와 같이 일정 관리가 완전 자동화되는 동적 만년 달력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먼저 새 시트를 하나 만드시고요. 이름은 set set이라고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투 셀에 이렇게 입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 일, 자, 새 시트는 끝났고요. 이번에는 대시라는 시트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력이 오게 될 시트고요. 이렇게 저처럼 함수를 지정합니다. set 비투 빼기 weekday, set 비투 쉼표라고 적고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팔 일이라고 뜨네요. 벌써 반이나 왔습니다. 지금 달력 있으신 분들은 달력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십오 년 시월의 경우 첫 주 일요일이 구월 이십팔 일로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set 시트의 비투 셀을 구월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시월로 됐던 걸 이천이십오 년 구월로 바꾸면 대시 시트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 일로 제대로 바뀌었네요. 달력 보면 구월은 첫 번째 주 일요일이 팔월 삼십일 일이니까 정상적으로 되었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달력도 완성해 줄게요. 대시 시트 비투 셀 위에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헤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타이핑을 하고 씨투 셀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쉽습니다. 비투에서 만들어 놓은 날짜 값에 플러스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플러스 일을 적고 자동 채우기 기능으로 토요일까지 함수를 늘려줍니다. 여백도 맞춰주시고요. 자, 첫 번째 주가 끝났네요. 그럼 아래는 우리가 얼마나 일정을 많이 기록할지에 따라 다른데 이번에 우리는 일정을 세 개만 기록한다고 해봅시다. 그럼 첫 주 아래 삼 행을 비우고 그 아래에 다시 에이치 투 셀에 있는 첫 주 토요일 날짜 플러스 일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자동 채우기로 반복, 나머지 삼 주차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렇게 육 주 정도 미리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반복하고요. 자, 이렇게 테두리도 칠해주시고 끝났습니다. 이러면 세트 시트에서 날짜를 다시 시월로 바꿔볼게요. 아까 달력은 구월자 달력이었는데 대시 시트 돌아와 보니 시월 달력이 되었네요. 자, 됐죠? 이렇게 우리는 세트 시트에 비투 셀 하나만으로 달력을 동적으로 움직이게 만들었어요. 이제 일정을 입력하면 됩니다. 대시 상태에다가 바로 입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구월 이십팔 일 일정에 안녕하세요를 입력하고 세트 시트 가서 구월로 변경했더니 어라, 팔월 삼십일일에 안녕하세요가 그대로 남아있네요. 우리가 일자 아래 삼행에는 아무 작업을 안 해놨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일정 데이터는 다른 곳에서 불러와야 하니 일정을 기록하고 불러올 디비시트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A열의 날짜, B열부터 일정 일, 이, 삼을 기록하고요. A열의 날짜를 적당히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로 기록하고 아래로 쭉 늘려줍니다. 우선은 확인하기 쉽게 시월 이일에 테스트 데이터를 입력해 볼게요. 이렇게 반갑습니다를 입력하고 다시 대시 시트로 돌아와서 날짜 아래 빈 행에 함수로 일정을 불러오게 채워줄 거예요. 날짜 아래 첫 번째 행이 디비시트의 일정 일이고요. 그러니 브이룩업으로 A부터 D 중에서 두 번째 열을 가져올 겁니다. 두 번째 행은 일정 이이니 세 번째 열을 가져올 거고요. 마찬가지로 세 번째 행도 가져옵니다. 이걸 전체 달력 일정 부분에 함수를 매핑해 줄게요. 자, 이렇게 매핑을 다 하고 나면 시월 이일 날짜에 우리가 디비시트에서 적은 일정이 뜬 걸 볼 수가 있네요. 끝났습니다. 참 쉽죠? 이제 여기서 브이비에이를 아주 짧게 추가해 볼게요. Alt키 그리고 에프 십일 키를 눌러 매크로 작업창을 띄워볼게요. 매크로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매크로는 엑셀에서 자동으로 특정 동작을 하게 해주는 명령어랍니다. 함수의 고급 버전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자, 이렇게 창이 뜨면 여기서 하얀 부분에 우클릭을 하셔서 삽입 그리고 모듈 선택합니다. 뭔가 적을 수 있는 창이 떴네요. 여기서 준비해둔 코드를 넣을게요. 코드가 어려워 보이지만 브이비에이 명령어 치고는 정말 정말 쉬운 명령어니 겁먹으시지 않아도 됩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월을 증가시키는 코드와 감소시키는 코드 두 개만 넣을 건데요. 코드는 영상 설명의 링크에 넣어뒀으니 그냥 복사해서 쓰시면 편하실 거예요. month up은 setB의 값을 date add 함수로 한 달 더하고 month down은 반대로 한 달 빼는 형태예요. 자, 이렇게 넣었으면 매크로 작업창은 끝이고요. 도형 세 개를 만들어 볼게요. 하나는 월을 감소시키는 버튼이고요. 하나는 현재 월을 보여주게 할 거예요. 그리고 하나는 월을 증가시켜야겠죠. 동그란 도형에 우리가 아까 넣은 브이비에이 월 증가와 월 감소를 넣어봅시다. 도형을 우클릭해서 매크로 지정을 누르니 여기 우리가 아까 넣은 매크로가 있네요. 연결해 줍시다. 그리고 중간에 네모에는 세트 시트의 월을 가져오면 되겠어요. 자, 이제 버튼을 눌러볼까요? 짠! 이렇게 복잡한 건 하나도 없고 이렇게 클릭만 하면 자동으로 월이 이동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사실 이 상태로만 써도 동적 달력은 완성인데요. 이렇게만 쓰셔도 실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되면 우리는 디비시트에서밖에 일정 데이터를 호출할 수 없게 됩니다. 근데 그게 맞긴 하죠. 기본적으로 엑셀의 거의 모든 함수는 단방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한쪽에서 데이터를 적고 다른 한쪽에서 그걸 함수로 불러오는 구조이죠.
그런데 우리는 영상 맨 앞부분에서 우리는 달력 대시보드 형태에 바로 입력하는 모습을 봤어요. 어떻게 된 걸까요? 이제부터는 조금 어렵습니다. 엑셀에는 이벤트 procedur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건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시트나 셀의 특정 동작이 발생할 때 자동으로 매크로가 실행되게 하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 셀의 값이 변경되거나 값을 입력하는 순간 바로 브이비에이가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면 대시보드에서 셀의 일정 내용을 직접 입력했을 때 자동으로 디비 시트에 기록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따로 시트를 왔다 갔다 이동할 필요가 없죠. 더군다나 날짜 아래 각 행에 디비 시트에서 데이터를 불러오라고 함수를 적을 필요도 없고, 날짜 아래 행에 그냥 입력만 하면 그 즉시 디비 시트에 기입되게 하라 라고 반대로 걸어버릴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되면 스핀 단추를 작동했을 때 데이터를 불러올 함수를 지워놔야겠죠. 그래서 스핀 단추 매크로에 추가 소스 코드를 덧붙여서 월을 불러오고 나서 그 월에 해당하는 각 날짜에 대한 일정을 디비에서 다시 불러와라 라고도 적용해줘야 하죠. 좀 복잡하죠. 사실 양방향 싱크를 하면 월이동 스핀 버튼을 쓰는 순간 날짜행 아래의 일정을 비우고 불러와야 정상적으로 될 거고요. 월이 바뀌면서 행이 비워지는 순간 이벤트 트리거가 작동하면 빈 값이 되는 즉시 디비 시트에도 반영해야 하니 모순이 생겨버립니다. 그것까지 감안을 해서 명령어 설계를 잘 해야 하고요. 최종적으로 완성된 명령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 또한 영상 설명에 담아뒀으니 복사해서 한번 그대로 넣어보시면 작동할 거예요. 자, 이제 정말 끝났습니다. 대시보드에서 바로 타이핑하면 저장되고 바로 반영되는 진짜 자동화 달력이 됐어요. 이 구조가 완성되면 마치 엑셀이 하나의 로컬 서버처럼 작동합니다. 사용자가 입력하면 바로 디비로 전달되고 달력에는 실시간으로 일정이 표시되고 조건부 서식도 달면 색상까지 자동으로 구분됩니다. 예를 들어 일정의 중요도에 따라 색을 다르게 표시하거나 기간 일정이면 연속된 날짜에 자동 표시되게도 만들 수 있겠죠? 이제 스핀 단추를 눌러 월을 이동해 볼까요? 다음 달 버튼을 누르면 전체 달력의 날짜가 전부 새로 계산되고 각 날짜별 일정이 바로 반영됩니다. 이전 달 버튼을 누르면 다시 돌아오죠. 그 모든 과정이 한순간에 이뤄집니다. 일정이 많을 때도 스크롤 없이 깔끔하게 한눈에 보입니다. 하단에는 이번 주 주요 업무 요약 체크리스트까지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 수식 연결만으로 자동 갱신될 거고요. 디비에서 이번 주에 해당하는 일정만 COUNTIFS 함수로 보여주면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디자인 부분도 빼놓을 수 없죠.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여러분도 디자인 해보시고요. 저는 템플릿을 다섯 가지 색상 테마로 만들어 봤고요. 블랙, 퍼플, 블루, 베이지, 화이트인데 업무 스타일에 맞게 여러 가지로 만들었죠. 직접 따라는 했지만 디자인까지 만드시기 힘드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데이터위자드 달력 검색해 보시고요. 리뷰 남기신 분들께는 원하는 색상 버전 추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엑셀도 단순한 표가 아니라 완전한 자동화 플랫폼이 됩니다.
수식 하나와 아주 짧은 VBA 몇 줄, 그리고 이벤트 프로시저 몇 줄만으로 진짜 스마트한 엑셀 자동화 만년 달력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또 다른 아이디어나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